자, 두 번째 질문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질문은 속편의 유래에 대한 얘기인데요. 우리가 뭐 마블 나오면 마블 그 뒤에 나오는 뭐 주인공의 다른 또 속편이 나오고 속편이 나오고 계속 나오잖아요. 그것이 원래 그렇게 만들려고 한 게 아니라 원래는 속편이 뭐였대? B unit, 그러니까 대체 유닛이었고요. 그 다음에 뭐 저예산, 예술적인 그런 가치도 별로 없었지. 그쵸? 그랬는데, 아, 그리고 이것들이요. 전략적인 뭐 경영적인 사고가 아니었어. 즉, 아, 이거 망했는데 조금이라도 살려볼까 하면서 속편 만들고 만들고 하는 게 아니라 원래 뭐였대? 기존에 만들어놨던 그 기존 자산을 어떻게든 좀 활용해 보려고 했던 그 방법을 찾은 그냥 그 영화사 당시의 곤경에 처한 재정 상태였다. 그리고 여기에 썼던 이때 강조구문, 그리고 내용상으로도 여기가 그래서 속편이 결국엔 뭐였는데 중요한 부분이니까 잘 봐놓으시고요. 이 부분이 그나마 제일 핵심입니다. 그랬는데 마지막에 폭스사가 뭐 그걸 성공시켰다라는 겁니다. 자, 보겠습니다. The concept of sequels originated in the movie content. Movie context. 그 영화의 화- 상황에서 속편이란 개념은 originated 유래했습니다. Come from 같은 거죠? 천구백이십 년대랑 천구백삼십 년대 할리우드 영, 어, 영화사다 스튜디오들은요, 회사들은 had B unit이란 걸 갖고 있었는데 그것은 뭐냐면 그 당시 what was then called series라고 불려지는 것을 제작하는 B unit을 다 영화사들이 들고 있었다. 여기 선포관 the thing that, the thing which 바꿀 수 있고요. 여기 수동태 몇 형식 수동태인데 오형식인데 목적어가 앞으로 갔고 수동으로 만들어지고 목적격 보어가 명사로 남은 거죠. 그 당시 시리즈라고 불려졌던 것을 제작하는 B unit을 다 갖고 있었고요. 근데 그거는 뭔데? 계속 설명. Loosely connected episodes of a popular character's adventures, such as 요런 것들과 같은 그 한 영화를 만들었으면 그 안에 유명한 캐릭터의 모험에 대한 느슨하게 관련된 connecting 아닙니다. 에피소드. 그, 그, 인 그것을 시리즈라고 불렸던 것을 제작하는 B unit을 갖고 있었다. 자, 이 속편들은요. Series. Series were manufactured 제작되었습니다. 어떻게? 예산이 많은 게 아니겠죠. 그냥 본 영화가 아니니까, 오리지널이 아니니까. 예산이 적었고, 그리고 with limited artistic ambitions. 어, 예술적인 야망도 제한됐고, 그래서 적은 예산과 제한된 예술적 야망을 가지고 제작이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Beneath the Planet of the Apes 는 폭스사가 천구백칠십 년도에 만든 건데, 자, 이게 considered 여겨지는 겁니다. 얘도 오형식이죠. 최초의 현대적 속편으로서 흔히 여겨지는 거고요. 근데 거기에 대한 또 부연 설명. The continuation of the studio's previous box office hit Planet of the Apes. Itself the screen adaptation of Pierre Boulle's classic novel. 그래서 최초의 현대적 속편으로 여겨지는 Beneath the Planet of the Apes는 사실은 이게는 뭐였는데 그 영화사 이전에 히트를 쳤던 박스 오피스죠. 히트를 쳤던 Planet of the Apes, 이게 원작이겠죠? 이전 흥행작, 흥행작인 예, 즉 그거 자체가 피에르 볼의 고전 소설을 영화로 adaptation, 이거 각색이죠. 한 것이네요. 자, 그리고 adaptation은 다른 단어죠. 들어가면 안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 중요한 부분 갈게요. Rather than 전치사 뒤에 being ing 왔습니다. The result of strategic man, managerial thinking. 그래서 전략적인 경영적 사고의 결과라기보다는 이 뭐가요? Sequels. 속편들이요. It was 사실은 뭐였다? That made its managers look for ways to exploit its existing properties. 이미 기존에 제, 어, 존재하는 자산들을 exploit, 잘 활용할 방법을 영화사들이 찾게 하는 그것은 바로 뭐였다? 영화사 당시에 처했던 곤경의 재정 상태였다. 자, 그러면 다시 full sentence로 갈게요. 여기부터 먼저 해석하시면 돼요. 그 영화사 경영자들이 그것을 그 기존 자산을 활용할 방법을 찾게 만든 것은 바로 뭐라기보다는 뭐다? 전략적인 경영적 사고의 결과라기보다는 그 영화사가 당시에 처했던 곤경에 처했던 재정 상태였다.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 머리를 굴리다 보니까 sequel 만들자라고 된 거죠. 자, 그래서 이때 강조 구문에 걸린 여기 오형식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부정사 오면 안 됩니다. 확인하시고 그리고 뒤에 있었던 주어 the studio's then troubled financial state를 강조해서 앞으로 빠져나간 겁니다. 자, at a time when sequels were basically considered as both artistically inferior and commercially unattractive. 아까 위에서도 나왔었죠? 여기 나왔었죠. 예산도 적고 그 다음에 예술적 야망도 별로 없었대. 제한됐었대. 그렇죠? 그래서 어, 속편이 예전에 여겨졌어요. 뭐로써?
수동이지요. Both A and B. 어떻고 어떻게? 예술적으로 열등, 여기 superior 당연히 들어가면 안 되고요. 열정, 열등하고 그 다음에 상업적으로 unattractive, 별로 돈을 많이 가져다 주지 않잖아요. 그쵸? 매력적이지 않은 마이너스로 여겨졌을 그 시기에 폭스사가 made what has developed over the following decades into B로. 그래서 여기는 현재 완료 썼습니다. 다음 수십 년 동안 발전할 것을 뭘로? 그것에 attached 딸린 수많은 작품들을 하나의 브랜드로 만들었다. 그러니까 마블 딱 생각하시면 돼요. 안에 여러 가지 주인공들이 있는데 거기에 그 마블 영화 하나에 딸린 수많은 작품들 다 따라오죠. 뭐 토르도 있고 뭐도 있고 뭐도 있고 뭐도 있고. 그리고 여기 생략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 which 주관대 플러스 비동사 are 생략됐다 보면 되죠. 그래서 능동인 ing는 들어갈 수 없습니다. 자, 그리고 얘들아, 이때 강조 구문일 때 강조 당하는 게 사물이나 사, 어, 사람이나 사물일 때 that 말고 다른 걸로 바꿀 수 있죠. 여기는 사물이라서 which로 바꿔도 되죠. 근데 바꿨을 때 너희가 조심해야 되는 거는 얘가 관대가 아니라 강조라는 거. 그러니까 즉 앞에 있는 선행사를 뭐 꾸며주는 구조가 아니라 강조. 뒤에 거 하는 것은 바로 요 중간에 거다 라고 해석해야 됩니다.